호떡이 왔습니다.
맛봐, 짠.
아빠, 와. 아.
완전 건강식이네. 자유시간 끝.
양파 이게 몇 개예요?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네. 가지 마. 하나, 둘, 셋.
그러면은 백사십사?
어.
하여튼 이거는 판으로 파니까 다는 못 심고 일단 심기는 만큼 심어야지 뭐.
어.
작년에 우리 너무 넓게 심어가지고 몇 개 못 심었거든 그때. 좀 촘촘하게 심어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작년에는 그렇게 안 됐지 그자?
신고서 이건 이것도 추빈가 해줘야 되고 뭐 있더라고.
어, 올해는 우리가 추비를 이제 좀 해주면 되지.
어. 야. 아, 저 싸가지 없네 저거.
촘촘하게 심, 심었더니 다 심었네요. 백사십 개. <laughs> 그 옆에 봄동 남은 거 두 개 심고.
역대급. 응? 풍하고 울려라다 완전히.
음.
뭔가 수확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뭔가 수북이 쌓이잖아.
어, 야,
어? 그러니까 뭔가 수확하는 느낌이 들어 진짜.
우리 그 시장에 파는 한 단씩 묶어 파는 거 있잖아.
어.
그걸로 치면 한 네 단? 네 다섯 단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이고.
대박.
어?
<laughs> 어, 끄트머리 심은 거 있었지?
또 있다.
약간 크기는 작다.
응.
파전 두 장, 파전 큰 거 두 장 나오겠어요.
두 장. 어, 두 장.
음. 야.
아우, 파냄새. 아우.
어, 진하다.
어, 홍시.
음, 옆집에서
어, 생각이 난다.
홍시.
홍시가 열리면. 생각이 난다.
여기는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그 이름 제목이 홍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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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주에는 젤리였거든. 약간 식감이 있었어. 요번 주는 스무디다.
야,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흘러내리네.
음.
이런 종류는 약 안 치면 농사 안 된다잖아.
뭐 안 된다더라. 어, 아예 안 된대.
어. 어. 우리도 감나무 한 그루 정도는 그래도 약 주고 한번 관리해 봅시다.
음.
요 자리에 수선화가 있거든.
음.
그래서 요 위쪽으로 구근을 좀 심으려고. 알리움 중에서도 코완. 알리움 처음, 처음 심어보는데 꽃이 동그랗게 핀다.
한 요 정도? 아주래요.
아주래요. 이거는 알리움 싱. 이 심고 있으니까 우리 봄에 부지런히 심었던 그 기억이 나네.
<laughs>
그 꽃들은 다 어디 갔어요?
어?
그 씨앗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나도 모르지. 심은 사람이 알지. <laughs> 튜.
우리도 씨 한번 받아봅시다. 햇볕에 뭐 널어놓으면 되지 않겠어요?
어? 빨래가.
어.
나 햇빛 쪽으로 가고. 아우씨.
나무야.
어. 저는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날씨가 구름이 많네요. 왜 이래 흐려?
어?
구름이 많아, 날씨가.
어, 갑자기 또 그렇네. 아까 날씨 좋더만은.
어.
아.
호떡이 왔습니다.
호떡!
네.
짠.
호짠.
어. <laughs> 음, 음.
좋습니다. 호, 좋을 호.
그래서 호떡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되는구나.
고구마다.
음.
<laughs>
고구마 호떡 맞네.
안으로 좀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소가 맛있어요.
음, 음. 어, 어우러지니까 맛있네.
음, 음. 맛있지?
음,
땅콩 많이 넣었더니 씹히는 맛이 좋네.
음.
<laughs>
이제 일단 고구마는 이제 씹힐 맛은 없잖아, 전혀.
음.
음, 음, 맛있어.
좋습니다.
음, 음, 맛있어.
맛있겠죠? 음. 호호짠.
음, 호호 아줌마. 접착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순수 시멘트 좀 더 넣겠어요.
돌 엄청 넣어놨네요.
어, 우리 밭에 있는 돌, 저 가에 가장자리 있는 거 빼놓고 다 가져왔을게.
다 파왔나? 어, 맞다.
쓸만한 거
아, 돌 좀 많이 없앴겠네, 요번에.
없었지. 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요걸 쌓는 걸 해야 되는데.
불 들어왔습니다.
네. 불파.
아이고, 됐네.
아우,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어. <laughs>
아, 냄새 왜 이리 좋아.
그래?
올리자마자 엄청 맛있는 냄새 난다. 야, 저는 오늘 매실 주로 갑니다.
아, 네. 조금씩 마시면 돼. 음.
마늘 폭탄 갈비살.
어. 맛보기가, <laughs> 자, 맛볼까, 짠.
닭발. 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어, 먹어봐봐.
네.
어, 요건 익은 것 같다, 그래, 이런 거.
음. 파채하고 해가지고 맛있다. 음, 맛있어.
녹는다, 녹아.
음,
음. 네.
양념이 과하지 않고 있잖아. 진짜 맛있다.
음.
마늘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맛있는데.
음. 아, 짠해가지고, 짠하고 한 잔.
와, 너무 맛있다. 마갈짠.
음, 음, 맞아. <laughs>
음. 파채를 듬뿍 올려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
어, 어, 음, 음,
나도 그럼 파채 좀 주세요. 파채.
음,
음, 음. 아, 파채하고 먹으니까 확실히 더 음, 배가 되네.
음, 그렇지.
음, 음. 아, 딱지야. 야, 귀신이다, 귀신이야. 딱지.
보통 어슬렁 오는데 오늘 뛰어온다.
어, 뛰어온다 그래, 진짜.
<laughs> 뛰어온다 오늘.
막, 어, 막. 어? 발걸음도 가벼.
딱지야. 딱지. 딱지. 딱지? 응?
음.
<laughs> 딱지야. 여기 있네. 응, 딱지. 바쁜 일 있어?
어.
<laughs> 야, 마늘 지금 밑바닥에 다 깔렸네.
아. 우와.
와, 갈비살이 아니고 마늘, 폭탄 마늘, 그냥, 그냥 폭탄 마늘.
음. 음.
갈비는 안 보여. 야, 계속 들어가네요. 멈출 수 없는 젓가락질.
음. 질 중에 젓가락질이 최고지.
음.
음.
근데,
마늘도 양념이 돼가지고, 어, 요게 맛있는 거야.
음, 맛있지? 음. <laughs> 아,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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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마늘.
마늘.
음. 저 영어로 하면은 매너.
음, 음. 영어가 마늘이에요.
매너 아이가?
마늘을 듬뿍 넣어주세요.
<laughs> 어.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마늘.
<laughs>
자, 들어갑니다. 된장,
진짜?
고기, 갈비살 들어가고요.
어이구, 감자도 크게 썰었네요.
네.
호박을 넣어주세요. 양파, 두부.
고기집 된장찌개가 완성됐습니다.
오, 맛있어 진짜.
고기 살아있습니까?
버리시나요? 어, 살아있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네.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대표.
뜨끈뜨끈하게 데펴 먹어봅시다. 왜냐면 고기 빠지면 이 맛이 안 나, 된장이.
그렇죠. 그러니까
고깃집 된장찌개가 그래 맛있잖아.
고기를 넣었거든.
음.
달달 달달 끓여 먹습니다.
참 맛있네요.
음, 자, 호박 딱 맛있겠네.
음.
아주 호박이.
호박이 아직 달려있는 게 있네.
어, 여기도 있고. 이거 이 누가 그랬습니까? 이 몸무게 무거운 누가 그런 것 같은데 이, 저번에 이게 내가 밟으니까 못이 뿌직하더만 이렇게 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오래되다 보니까 썩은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또 참.
그러니까. 응? 와.
왔다, 썩었다, 썩었다. 이걸 내가 야간 작업을 또 해가지고 어, 올시덴 칠해놨으니까 이건 아마 좀 오래 갈 거야.
나무 만들어놨네. 음. 음. 음, 딱 맞네.
됐어. 계세요? 계십니까, 주인장? 어우.
와, 다음 주 따먹겠다.
어, 어. 다음 주 또 할 수 없이 고기 먹어야 되겠네. <laughs> 쌈 싸 먹으려면. 어. <laughs> 야, 오도 이촌 호텔에서 오늘 아침 조식으로.
조식 먹습니까?
<laughs> 야.
<laughs> 호박새우 월남쌈.
<laughs> 아, 아, 자, 완전 건강식이네.
두부, 호박새우. 응?
음, 음, 아침에 아, 이 부담 없이 건강식으로 아주 좋네.
응. 음.
음.
수프도 고소합니다.
뭐 크림 스프나 이런 거하고는 또 다른 맛이네. 입자가 좀 굵고 굵다 할까.
음, 음. 입자가 있지.
음,
죽, 죽인 듯 스프인 듯.
음,
속이 꽉 차 있어요. 맛있습니다.
음.
완전히 파란 가을 하늘이 별로 없네.
벌레 아직 있어?
어.
배추벌레?
우와, 완전, 완전히 지 뱀이가 꽈리를 딱 틀어박고.
아니, 중간에 뚝 잠자고 있네.
이봐.
아, 어, 징그러.
어, 한입 하실래요?
됐어요.
<laughs>